아니 뚜껑. 안녕하십니까.
첫 게임이라 가지고 발이 좀 안 맞네.
아,
오늘 주연 배우께서 또
닦아야 될 거 아니야, 몇 개.
그래. 머리 좀 깎았네. 너 유튜브도 찍고 있어. 그래.
아, 그 패스는 아주 좋았어.
예.
맞았나?
좋았어 진짜. 저기 윙백 역할이 한 번씩 쳐져가 있는 게 아니고 치고 올라가 가지고 연결해주는 그기라.
아.
모든 수비는 공격 1선이거든.
그렇지. 수비가 계속 수비만 쓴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오프사이드다고.
손 나왔어.
아니 첫골 자들이
아, 자들이 넣는 거. 그렇지.
손 안 쓰면 되잖아, 그 손.
선심은 아는데 볼 줄 모르더라니까.
골팀 누가 해도.
예.
내 지난번에 30m 중국식 할 때 없었지? 봤어요, 그때. 이게 또 언제 있었나? 그때 날려가지고 30m 중국식 할 때, 야, 가다가 푹 떨어지더라.
자기도 몰랐네.
유튜브를 그걸 찍어 올렸는데.
힘이 없어요. 다리에
<laughs> 아, 맞아.
때릴 때는 힘이 좋았는데 공이 나가지 않아요.
<laughs>
마구. 어. 이거 잘하고 있어. 어?
상대를 좀 만만하게 봐가 연결시켜서 해보려고 편안하게 방법을 힘들 때는 당연히 걷어내잖아. 근데 안 걷어내대. 줄라고.
피파 좀 빼도 돼.
앞에 좋은데 연결해가 막바로 찬스 만들어 하는데.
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죠?
예.
축구 잘하려면 내가 가르쳐 줄게.
<laughs> 어떻게?
미나리 먹어야 돼, 미나리.
아,
<laughs> 미나리 먹나 안 먹나?
이날이 아 해마다 매일 먹고 있네.
잘하잖아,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미나리 먹나 안 먹나 너도? 먹었지?
대답 안 하네, 이제.
자, 미나리 안 먹은 사람 자들 봐라.
<laughs>
배 나왔잖아. 이거 다 날씬하잖아. 날씬하잖아.
미나리 이거 포장 잘했대요.
미나리 꿀 먹었지?
참하죠?
미나리 특히 23호 맞지?
예, 예. 아, 23호.
23호. 내가 22번, 23호 이렇게 먹어야 돼. <laughs> 미나리 먹자 잘한다. 형제 미나리 전화번호 7737에 44XX 내 전화번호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협찬 들어오겠는데.
어?
예.
형제 미나리에서 협찬 들어오겠는데.
아, 형제 미나리.
<laughs>
아, 삼겹살 이런 건 좀 구워줘야 되는데.
그럼 해락하잖아.
아, 맞아요. 예.
시키지 마세요. 괜히 시키지 마세요.
막걸리 한 세 병은 좀 협찬 들어와야 되는데.
이 말대로 안 되네. 영상.
몇 급이세요 물어봐. 몇 급이세요? 저 4급인데.
아니 4급이고 5급이도 시키면 시키지 마세요 하고 영무청 있잖아 홈페이지에 올려.
3?
씨발 홍익 일각이 된다 하면서 저들이 애들이 왜 내 시키나 하면서.
야, 공무원이야? 그 시키는 사람? 몇 급 공무원이야?
서구 종욱이 아저씨가 있다고.
그렇지.
합성하는 말 빼고.
그러면 이제 걔가 누군데 하지 않을까?
그리고 해도 되는데 네가 그거 해야 될 의무는 없어.
자, 우리 나가야 되는 건데.
해도 돼.
예.
근데 골키퍼 엄청 막던데, 골키퍼 엄청 막아. 골키퍼 안에서 몇 골
골키퍼 엄청 막았지만 또 실수를. <laughs>
했었어요.
니 킥도 그런 거야 막 하면서.
아,
어.
잘 안 맞더라고요. 더워서 햇빛이 이래 가니까.
전부 얘는 빅살이 이쪽으로 싹 가는 덩도 아니고.
바람이 불었다고.
골키퍼 잘못한 게 없어.
골키퍼 엄청 막,
아까 한 개는 한 개 실수했어요.
실수했어.
네. 그래도 오늘 한 만 개 더 맞는데.
그러니까 엄청
어.
막은 게 더 많았고.
막던데, 내가 일로 막, 한 줄 뭐.
아, 이거 생각해봐. 그거 왜 역습을 당하고 그래. 그 압박을 해가지고 공을 참 못해.
어.
어?
그래.
그래도 만 개 더 맞잖아요.
막이 나다. 나머지는 다 잘했어. 아, 그
그게 이 사람은 공 일부러 우리 선수를 독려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. 좀 잘하라고.
배터리 충분히 충전해 왔으면 거의 되나? 또 중간에 꺼지고 바뀌었네.
뭐, 중간에 꺼질 수도 있어.
딱히 기본으로 해요, 상실해.
<laughs> 어제 유튜브를 내 혼자 너무 많이 봐가.
독려 차원에서 안 난 모르고 있어.
홍살더만
오늘은 봉사활동이 아니고, 아, 산에 가야 됩니다.
모범 시민상 받아야 되는 거 아이가?
맞아.
토요일 축구 그 좋아하는 축구도 안 하고 하는데 내가 추천해줄게 시장한테.
시장 씨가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You'll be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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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 Okay, okay, okay. I'll be okay, alright.
화장본이 안 되는데. 잘했어, 잘했어.
아, 수고했어요. 어. 야, 동장님 오랜만에 한 골 넣고.
아, 오랜만에 공격 한번 올라갔더니만 또.
<laughs>
완전 끝나는 분위기고.
어죠. 한 게임 남았어.
대상 예정 좀 하던데.
<laughs> 오늘 뭐 했나?
너 지금 패스해가지고.
아, 뭐 오늘 뭐 거의 반코트 게임이라가 수비가 별 하는 것이 없더라.
수비하는 게 없어요.
<laughs> 어,
내가 보니까 제 오늘 수비 스트라이크를 막아보니까
어. 특별한 위협적인 그런 것도 없고.
옆에 살짝 걷어주니까.
그렇지, 홀라지.
어이구.
수비수가 좀 빨라야 돼, 발이. 아, 예.
양 윙백들이 빨라주면 우리 커버가 되거든.
아, 그렇지, 커버 되지. 예.
이 가운데 좀 느리더라도 이게 빠졌을 때.
예. 예.
진짜
난 미영 미들에서 딱 맞다. 미영 미들보다 가끔 올라가요.
잘하더라. 젊은 피들이 말할 게 훨씬 낫습니다.
뭐, 5분 게임은 거의 뭐,
내가 오늘 한골 안 줬지? 이쪽에 공이 안 나오더라.
아니 오늘 슈팅 하나 막았나 마지막 경기에? 하나 막았나?
마지막 얘기야. 막았다고?
하나 막았는 게 있나고?
수시로 막았지.
아니 오늘 슈팅 별로 못 때렸을 것 같은데.
수시도 거의 없었다.
없었지? 슈팅 다운 슈팅은 없었다. 아, 아까 제가 한 개 넘어지는 거도 한 개 있었다.
근데 그거 아까 하나는 들어간 거 아니야? 안 들어갔지. 내가 팔을 길게, 팔 좀 길잖아, 감독보다.
팔에 맞았나?
근데 안 넘어져도 되는데 또 넘어지더라.
아, 원래 넘어져야 잘한 것처럼 보이거든.
그렇지. 폼 완전 끝내줘. 멋있었어.
이 아까 왜 까불다가 이거.
아니 오늘 개인기 좋았는데 공을 자꾸 밟아.
이 오늘 잘 되길래
공을 자꾸 밟아.
너무 공을 갖고 올라가다가.